얘는 엄청 진하지 않고요.
음.
반복되어 있네요.
음. 잠깐만 엄마한테 전화 오네.
근데 하나?
여보세요.
하나
어 하이에나.
무섭다.
음.
근데 아- 근데 못 본 동물들 또 보러 가자.
음. 그래 그래 그래. 보고 가자.
하이에나만 볼 수 없지.
그래 그래. 그럼 또 보고 싶은 거 봐.
다리 얹었어?
응.
안녕.
이야.
엄청 간다.
간다 간다 간다.
간다. 갑자기 이거 왜 제꼈어?
응.
흥분했어 앞으로 가려고.
아니 근데 너무 착하게 생겼어.
꽤 크네.
되게 순해 보이지? 눈이 되게 순해 보인다. 그지?
엄청
눈 착해 보이잖아. 강아지 같은
애들이 다 점프를.
남매래. 오.
엄청 커. 맹수야 맹수.
좀 말 같아 뭐.
다른 고기들 다른 다른 그 바다나 이런 애들이 잡아놓으면은 그 남은 거 있잖아 남은 거 먹는 애들이야.
서열 정리를 자주자주 하는구나.
일로 와 이쪽으로 가자.